안녕하세요. 야외 경치사진이나 야외에서 촬영할 인물사진, 전경사진, 모든 사진은 감마값으로 노출을 보정하면 정확하게 보정할 수가 있습니다. 편리하면서도 아주 섬세한 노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배경을 복제합니다. 컨트롤 J. 조정해서 노출을 클릭합니다. 예, 감마 교정입니다. 감마 값을 보정합니다. 또 offset을 약간 조정합니다. 예. 보정 전, 보정 후입니다. 감마로 하시면 섬세하면서도 세밀한 노출을 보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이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J 배경을 복제합니다. 조정해서 노출, 감마 값을 보정합니다. Offset으로 약간 진하게 만듭니다. 자, 간단하지만 정확한 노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노출에서 감마 값과 offset으로 노출을 보정하시기 바랍니다. 야외 사진은 노출, 어, 노출에서 감마 값과 offset으로 보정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앞, 구독, 좋아요 클릭해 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